자, 여러분들도 잘 보셔야 됩니다. 제가 왼쪽이고 상대 오른쪽이에요. 아시아! 눈을 왜 이렇게 뭐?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자, 자,
와.
왼쪽에 할 때 이거부터 잡혀주니까 거의 다 잡혀주고 하는 거예요.
아, 왼쪽이요. 아, 알겠습니다.
요 싸움부터 하고 두 손 꼭 안 잡더라도 한 손으로 운영.
아,
왼쪽이라 할 때는 이 손을 죽이고 죽이고 요걸 잡고 뒤로 당기면서 이렇게 이 당기는 게 아니고 쭉 이런 식으로 당기면서 잡고 자기 할 거 해야 되는데,
이런 식이요. 네. 아,
이거보다 찍을까요?
왼손잡이 한 번도 안 해봐.
예, 왼손잡이 오른손잡이인데, 자, 여러분들도 잘 보셔야 됩니다.
네.
제가 왼쪽이고 상대 오른쪽이에요.
네.
그러면 잡기, 일단은 어찌됐든 간에 요 손으로 여기를 먼저 잡아야 돼요. 업어치기 선수나 어떤 선수라도. 아니면 요 손을 여기 잡고 당기면서 틀어 잡거나 아니면 여기 잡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를 빠르게 잡을 수 있는 방법. 자, 첫 번째, 일단 최고 간단한 거, 제 오른손으로 상대 깃을, 오른쪽 깃을 잡고 뒤로 당기면서 잡고 내 할 거 하는 거.
네. 네.
그냥 오른쪽을 잡고 당기면 안 돼요. 그냥 당겨서 잡는 게 아니고 상대가 이제 당겨서 잡으면 그냥 그대로, 그냥 그렇게 쭉 몸으로 당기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네.
이거 하나.
네.
그리고 오른쪽 썼을 때 상대 손싸움을 하다 보면 상대 이렇게 손이 나와 있을 때가 있어요.
네.
그러면 이걸 잡으려고 하면 못 잡게 하죠.
네.
그리고 밑으로 가면 맞고, 들고 맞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손을 잡고 손목을 잡든지 도복을 잡든지 잡고 요걸 잡고 똑같이 당기면서 요거. 그렇기 때문에 이 손을 잡고 손목을 잡든지 도복을 잡든지 잡고 요걸 잡고 똑같이 당기면서 요거. 이거 이게 제일 괜찮아요. 요거를 잡고 요렇게 잡는 거는 좀 힘들어요. 상대가 잡으려고 하면 힘을 쓰기 때문에 잡기가 힘든데, 그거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잡고 하는 거는 괜찮고, 예, 요거를 이렇게 하고 있으면 요걸 잡고 밑으로 내려주고 잡고 잡고, 항상 여러 가지입니다. 저는 두 손이잖아요, 지금.
네.
두 손인데 요쪽은 하나, 둘, 셋, 넷. 왼쪽도 하나, 둘, 셋, 넷. 오른쪽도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를 잡고 당기면서 잡던지, 예. 두 번에 잡는 게 있고 세 번에 당기고 요거 잡고 뭐 이렇게 잡는 게 있던지, 아니면 여기부터 잡고 당겨서 여기서 잡고 잡고 하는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잡기는. 저도 잡기를 왜 안 하냐면 하다 보면 힘들어요. 근데 우리 체력 좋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이거 잡고 저거 잡고 이렇게 하실 수 있으니까 최고 간단하게 나와 있는 손을 죽이고 잡고 당기고, 잡는 것도 중요한데 상대방에 내가 잡았다는 걸 인식을 시켜주고 데미지가 입혀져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잡는 건 아무 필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손으로 이리 하는 거 말고 그냥 딱 잡고 난 다음에 이 힘을 주고 자 몸으로 당기면 돼요. 상당히 무조건 잡으려고 하죠. 그럼 상당히 들라고 할 때는 뭐 안뒤축이나 여러 가지가 또 이루어질 수도 있고. 자, 잡기 시작. 그렇지. 요 그냥 잡히면 잡는 건데 못 잡게 하죠. 시작. 못 잡게 한다. 이렇게 막는다. 그럼 아까 어떻게 해야 됐죠?
손 죽이고 잡고 잡고.
오케이. 잡고. 그렇지. 지금도 잡고 잡고 이게 아니고 자꾸 당기면서 이렇게. 이렇게. 잘 안 돼. 많이 해봐야 됩니다.
네.
시작.
손을 죽이고
꼭 잡을 필요 없어요. 그냥 밀어도 돼. 이렇게.
밀고.
그렇지. 이렇게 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틀어잡기 선수면 틀어잡아야 되고. 그래서 제일 간단한 거는 많이 해봐야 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밀고, 잡기 어떻게 잡히려고 또 잡고, 잡고, 또 잡히려고 또 잡고, 예, 이런 식으로. 또 뿌리치려고 하면 또 잡고, 빵도 잡고, 반대쪽까지. 이거 절대 요거부터 잡으면 안 됩니다.
네.
요거부터 잡으면 제가 요거 잡고 요거 잡으면 무조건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치.
예.
왼손잡이는 이쪽 잡으면 안 된다.
잘 잡히니까 안다리를 걸든 다리를 걸든 뭘 걸어도 제가 넘길 수 있어요.
네.
됐지?
네.
이거.